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 시술 도와드릴 문선 디자이너입니다.
<laughs>
혹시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찾아오시게 되셨을까요?
아, 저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부시시하고 또 얼마나 염색했는데 염색 색이 다 빠져가지고 좀 톤 다운하고 좀 머릿결 좋게 하려고요.
음, 머릿결 좋게, 알겠습니다.
네.
머릿결 좋게 윤기나게 톤다운 예쁘게 도와드릴게요.
네.
네, 고객님 오늘 이렇게 복구 염색 도와드렸는데 어떠실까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아, 진짜요? 머리, 머릿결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엄청 좋아졌어요. 좀 부들부들해졌어요.
보들보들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